심한 찬스!
어? 이거 다 알려줬어!
틀렸어요. 둘 다 틀렸어요. 네, 저는 수엘림이라고 하고요. 휴학 중인 대학생이고 한국에 있는 동안 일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AI 에듀테크 회사에서 이제 사업 총괄로 일하고 있는 정인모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이희수고 나이는 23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찬영이고요. 이제 온라인 수업을 하면서 이제 아르바이트도 하고 있습니다.
수업을 아무래도 둘이만 하려니까는 조금 많이 부족한 게 많더라고요.
받아서 회식비나 뭐 이런 걸로 쓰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해외에서 살다 왔는데 지겠습니까?
꼭 이겨갖고 스타트업에 도움을 주셨으면
아니, 그거는 이제 저희가 이기면 드리고 창업의 쓴맛을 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완벽한.
비슷하다.
찬스. 전화 찬스. 반사하다.
반영하다.
자, 파이팅. 최근에.
할 수 있다.
정상적이지 않은.
거절하다.
영역.
찾다.
바꾸다.
제안하다.
스탑. 형, 3천? 제안하다요? 죄송합니다.
삽질한 거예요?
더 좋은 출판.
고용하다.
찬스. 아, 반사하다.
반영하다.
아니, 비읍 이응이랬잖아. 아니, 한국말을 모르네.
제가 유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나 publication 몰랐어.
남다.
찬스.
너 칠면조 소리 냈어.
칠면조 어떻게 해요, 제가? 춤을 추겠습니다.
이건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 편집해주세요. <laughs> 꽝만 안 나오면은. 초성 힌트. 기다리다.
이거 왜 몰랐어? 서로를 믿는 게 있어서. 저예요? 연장하다. 연장하다.
순위.
에러. 한국말도 에러.
스탑.
어? 이거 다 알려줬어!
보지도 못했는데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가만히 있으라고 그냥.
가만히 있어! 기념일.
형태.
가깝게.
떨어뜨리다.
세계.
성취하다.
넣다.
찬스. <laughs> 진검승부를 좋아하기 때문에 찬스 같은 쫄보짓은 잘 하지 않는데. 와, 아니 이건 단어가 아니잖아요. 아, 이건 진짜 아니다.
여러 개 잘 맞는 것 같아요.
심한 찬스! 저도 찍겠습니다.
무엇보다 더.
계산하다. 입학. 준비. 지치는.
찬스. 에? Hello? Do you know the definition of a word cognizant?
전화 찬스 같은 거 하실 때 잘못 걸렸구나 이거 팀.
정보를 갖고 있는, 알고 있는.
거주하는.
느리게.
가자.
이거 뭐야?
애원하다.
더 길게 늘어뜨리는?
스탑, 스탑. 연장하다.
참석하다. 끌다. 참가자. 확실한. 유효한. 동시에.
찬스! 진짜.
아, 근데 나도 잘 모르겠는데.
아, 나 근데 알아요. 진짜 알아요.
<laughs> 잠깐 나한테 말해요. 뭔 거 같아요?
되게 loyal한 거죠.
그러니까 헌신.
아, 헌신.
내포하다. 포함하다. 아, 잠깐만, 나 찬스도 안 썼잖아.
왜 이렇게 안 쓰신 거예요? 꽝 나올까 봐 안 쓰신 거죠?
그 사회적 지위가 있어서 혹시 뭐 장기자랑 같은 걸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교체하다.
가지고 있다.
스탑. 속이다. 속이다.
틀렸어요. 둘 다 틀렸어요.
틀렸는데 이의 제기를 한 거잖아요.
지금 삽질한 거예요?
확실히 하다.
확인하다.
효율성.
찬스. 토평하다.
그럼 계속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지금?
방해하다.
시설.
하, 찬스. 와.
해외에서 왔는지 좀 여권을 확인을 좀 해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춤출게요, 춤.
평소에 그렇게 추시나 봐요.
아니, 처음 춰보는 것 같아요. 어디 나와서.
뭐 그럼 들어가서는 자주 추시나요? 뭐 클럽 같은 데서나. 젊으시니까.
아, 근데 이거 어차피 모를 것 같은데, 아. 오? 문장을 만들어주세요. 오? 정중하게? 제 실력이 다 들통난 것 같습니다.
날로 먹기가 아주 좋은 시스템. 번잡한.
추측하다.
인조적인, 인공적인.
논쟁적인.
합치다. 찬스.
어, 왜?
썼어, 썼어.
군인? 찬스.
그냥 한번 다음 문제 풀게 해주세요. 다음 문제.
땡하겠죠.
죄송합니다.
네, 네, 괜찮습니다.
불, 함이, 불, 찬스!
오!
지시하다.
크게.
만들어내다.
방향.
요구하다.
힘들게, 열심히.
천시하다.
쉽게.
가능하다.
연결 가능한?
이긴 거야? 이긴 거야? 이긴 거야? 야!
아이언이 세레머니 세레머니 세레머니. 엘모.
젖잘싸라고 생각합니다.
상금 비율을 좀 조정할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잘 할 수 있겠다고 생각해서 나왔는데 되게 상대분들이 엄청 잘하셔서.
제가 쓴맛을 좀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laughs> 쓴맛을 거의 제가 여기 턱 끝까지 봤다가 운이 따라줘서 이기지 않았나?
팀 이름이 엘모신데 <clears throat> 엘모보다는 엘모 서슴없이 그냥 바로 빡빡빡빡빡 나와서 아, 나도 부장이 되면 저렇게 될 수 있나?
연락처 주세요.
부장님 화이팅!
<laughs>
팀원에 대한 신뢰도 많이 떨어졌지만 근데 listening은 정말 잘 해주실 거라는 믿음으로
Subscribe and like, comment below, and don't forget to like.
영끌취업 구독과 해주세요.
좋아요.
안녕.